욥기 24장 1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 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땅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사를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토를 밟느니라. 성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틈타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잠그고 있으므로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우리의 처한 현실이 서로 다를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내 삶에 전혀 나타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이 전혀 다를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의 처한 현실의 모습을 보고 욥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범죄함 때문에 하나님이 너에게 벌을 내리신 것이니 너는 빨리 회개하라.
욥의 친구들이 계속해서 욥에게 주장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의인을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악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절대로 의인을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악인을 벌하신다. 지금 너가 벌을 받고 있으니 너는 뭐다? 너는 분명히 죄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회개하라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무 이유 없이 벌하시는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시다. 너가 분명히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벌하고 계신 것이니 너는 어서 회개하라입니다. 그러나 욥도 욥의 친구들이 말하는 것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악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아무 이유 없이 벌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이 처한 현실과 지금 자신이 아는 하나님과 너무나도 다르기에 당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이렇게 말하죠. 나도 하나님은 의인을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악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인 줄 내가 안다. 그러나 현실을 좀 보아라. 악인이 너무나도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을 너희가 보지 않고 있느냐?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겠느냐? 2장 2절부터 4절의 말씀 속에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가는데 왜 하나님은 그 악한 사람을 심판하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두느냐? 또한 어떤 사람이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고 있는데 어찌 그 사람은 그렇게 잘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이 그 사람을 벌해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은 악인을 벌하시는 분인데 왜 나를 벌하고 있는지 나는 도저히 모르겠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너희야말로 이 상황을 한번 설명해 보아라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라면 악인들이 압제해서 이 가난한 자들과 과부를 구원해야 하는데, 하나님이라면 고아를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아가는 그 악인들을 벌해야 하는데, 그러나 이 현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가지 않고 있구나를 오늘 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과 엘리바스가 처한 현실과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다르기에 욥은 지금 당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면 악인들이 벌을 받아야 하는데 오히려 선한 자들보다 악인들이 더 잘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왔던 욥은 더 잘 살아야 되는데 지금 욥은 오히려 고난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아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현실이 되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무척이나 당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악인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나도 열심히 기도하며 나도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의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살아가는 것을 보며 우리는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세상에는 부정과 부패가 존재하며 여전히 악독과 음란과 불법은 오히려 더 기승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면 악인은 심판받고 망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선한 사람들이 악인들의 피해를 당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의 모습입니다. 성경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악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선한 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이지만 이와 같은 성경의 원리는 현실의 상황 속에서는 찾아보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성경은 분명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말합니다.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라 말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대로 나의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편을 돌려댈 때, 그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으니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하시겠지라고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웃음과 조롱뿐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바보 멍청이라는 소리를 들을 때가 더 많습니다. 오히려 세상은 이런 우리들을 어떻게 합니까? 더 이용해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처한 현실이 너무나도 다를 때 분노하고 맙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지 않는 현실을 바라보며 실망하고 낙심하고 맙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 노력했는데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 아무도 없을 때, 아니요, 오히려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 고난이요 아픔이요 상처뿐일 때 우리는 분노하고 실망하며 낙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나의 현실에서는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전혀 느껴지지 않으며 하나님의 도우심 또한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을 때 우리는 실망하게 되고 낙심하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한 자들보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오히려 잘 되는 것을 보고 우리는 분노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저에게도 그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열심히 헌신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간암이라는 판정을 받은 젊은 집사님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고난을 주셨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떠한 위로조차도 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젊은 나이였고요. 너무나도 열심으로 봉사하였고요. 그 누구보다 잘 섬겼던 그 집사님이 어느 날 갑자기 간암이라니. 정말 저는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좀 치유해 주세요. 성경 속에 많은 기적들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줄 내가 믿습니다. 많은 간증 속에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발 고쳐주세요. 하지만 현실은 성경 속에 어떠한 기적도 아닌 너무나도 뻔한 죽음이란 결과를 놓았을 때 저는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은 계시기나 한 겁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는 하는 것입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무엇하고 계십니까? 악한 사람들은 저렇게도 장수하고 오래 살고 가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 헌신했던 그 사람을, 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왜 하나님은 도대체 고쳐주지 않으며 왜 이런 힘든 고난들을 방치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은 오늘 욥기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현실을 바라보며 분노하며 낙심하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현실의 상황이 너무나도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분노하고 절망하며 실망하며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뭐하라고요? 하나님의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기다려라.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 땅 가운데 일어날 것을 너희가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믿음과 인내와 기다림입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내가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욥기 23장 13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의 모습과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처럼 보여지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며 분명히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어 가심을 너희가 믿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현실의 문제 속에서 여전히 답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시기에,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분명히 이루어 가시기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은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기에, 하나님의 약하심은 사람보다 강하시기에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그 뜻하신 바를 이루실 때를 기다리며 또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황을 믿는 자들이 아니라 누구를 믿는 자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상황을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나의 현실의 모습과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다를 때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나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언젠가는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처한 현실이 너무나도 다를 때 너무나도 쉽게 현실에 타협해 버립니다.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의 말씀을 놓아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택해야 될 선택은 무엇입니까? 타협이 아닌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젠가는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렵죠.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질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믿음으로 현실의 문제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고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인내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기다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십자가를 내동댕이 쳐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언젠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언젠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버티며 인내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현실에 타협하지 않고, 내가 현실에 지지 않고, 내가 낙심하고 절망하며 그 십자가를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내가 끝까지 짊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처한 현실을 바라보며 다름을 바라보며 분노하고 실망하며 타협하는 인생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그리고 순종함을 달라고 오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